안녕하세요. 귀농귀촌 할 것입니다. 오늘도 아까 그 영동군의 그 바로 밑에 이제 차 타고 한 1, 2분 내려오니까 또 이렇게 정겨워 보이는 마을이 있습니다. 여기도 뭐 영동군으로 제가 옥천인 줄 알았더니만 영동까지 지금 <laughs> 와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마을이 작아 보이고 보다시피 탁 좌우로 몇 집 안 돼 보이는데 이제 정겨워 보여서 한번 탁 터지면서도 정말 아름다워 보여서 들어와 봤습니다. 차를 일단 어디 한쪽에 세워놓고 한번 또 걸어 다녀 보겠습니다. 아주 마을에 정자는 항상 있고, 안쪽에 해서니까 한 25호 정도 돼 보이는 마을 같으네요. 야, 여기가 영동군으로 들어가네. 청성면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은 데인데 한번 차를 그냥 저 마을회관에다 세워볼까? 그래야 주소를 알 수가 있으니까. 타지분들도 많이 와서 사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이제 텃세가 없을 거예요, 아마. 타지분들 있는 데는 텃세가 많이 덜한 것 같더라고, 얘기 들어보니까. 아유, 빈집이 막 눈에 띄려고 그러는 것 같으네. 여기 오자마자 이 넓은 터에 이렇게 빈집이 방치돼 있네요. 야. 늘 얘기하다시피 저는 그냥 지나가다가 이렇게 눈에 띄는 것만 이렇게 사람 만나면 얘기하는 정도로 전국을 다녀보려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자세한 거 있으면 이 마을이 한 30가구 뭐 그 정도 돼 보이는데요. 근데 그렇게 탁 터진 느낌이라 오밀조밀해 보이지는 않아요. 이런 집은 어떻게 된 내막인지 모르겠지만은 여기가 먼저 영동군 용산면이겠지? 무슨 면이 없어. 금곡리 경로당입니다. 금곡동 경로당. 또 여기 보면 여기가 영동군 금곡 1길, 금곡 1길 34. 여러분 여기 주소 여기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동영상 보시면은 이 마을 찾아옵니다. 주소 이제 내비로 이렇게 치시고. 그래서 마을 좀 한번 경로당 앞에 바로 빈집 큰 터가 커 보이는 멋진 옛날 집인데 다 뜯어내야 되겠지만은 또 저런 거 이렇게 싸고 뭐 하면은 또 구입해서 이렇게 써도 될 듯한데 내막은 모르겠습니다. 이쪽 끄트머리부터 제가 이제 다녀볼 건데, 주변을 어떻게 찍어드리고 싶어도 이게 움푹 파진 것도 아닌데 뭐 커가지고 이렇게 어디 잘 못 찍겠네. 항상 주변을 먼저 찍어드리고 싶은데, 시골 냄새 나네. 여기 저 돌담이 있고, 여기가 이제 끄트머리 집인데, 아, 여기 경치가요 아주 멋집니다. 야, 영동군이 드디어 영동군에 입성을 했는데, 영동군이 여기 보니까 여러분 여기 터가 왜 이렇게 큰 터집이 이게 지상권인지 뭔지 모르지만 일단 뭐 완전히 사람은 전혀 안 살고 이런 집이 또 있습니다. 얼핏 봐도 150평, 200평, 180평은 돼 보이는 아주 제일 끄트머리에 위치하고 산사태 난리라고는 전혀 상관없고 산이 왜 이렇게 좀 떨어져 있으니까. 아, 저 감나무 봐요. 날이 추워서 이제 저건 이제 참새 까치밥 될 게 뻔하고, 여기 마지막 집인데 이렇게 좋은 터가 있네요. 아, 참 이런 거는 이거는 못 써도 저거는 리모델링만 해도 일단 큰 돈 안 들이고 쓰면서 이렇게 어떻게 해도 될 것 같은, 얘가 마당도 아주 딱 좋고 위치가 너무 좋으네 이 집. 이런 거 내막을 필요하신 분들 여기가 너무 좋은 곳이니까는 정겨워 보이는 마을이니까 참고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야, 야야. 여러분 이 흙 돌담길 시골에 정말 여기 영동군 아주 시골 돌담길 정겨워 보이는 그런 마을입니다. 이쪽에도 있네. 아, 아주 좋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더 다녀보지 뭐. 아, 청성면에서 바로 고개 하나, 조그만한 고개 하나 넘었더니요, 요 영동군이 이렇게 나올 줄이야. 저는 이 시골 구석구석으로만 이렇게 다녀요. 큰 도로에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저도 잘 몰라요. 초행길이라. 와봐야 이제 사람 만나서 물어보던가 아니면 이렇게 해야 이렇게 알더라고요. 저도. 사람이. 할머니들이 잘 알려주시는데 한번 두드려서라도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야, 여기 마당 큰 집이 있네. 어우, 도토리까지. 야, 도토리 이거 손 많이 가는데, 이거 도토리묵 하려면 이거 손 많이 가더라고요. 저는 먹어보기만 해서 모르는데. 아, 또 강아지가 있네. 지금 대화하는데 또 지장이 생겨서. 마을이 여기 좀 위에 높은 마을이거든요. 집이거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드론이 있으면은 좀 높은 데서 이렇게 해서 찍어 보여주면 좋겠는데 뭐 드론이 없어 가지고 할 줄도 모르고 비싸고, 그래서 이렇게 제일 높은 데 와가지고 손을 번쩍 들어서 이런 마을입니다. 빈집도 아까 보다시피 두세 채, 큰 마당 큰 두세 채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끄트머리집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아, 사람, 저 강아지가 있으면 대화하는데 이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집중이. 강아지 없는 데를 가서 물어봐야 되는데, 아, 여기는 또 산에 올라가는 느낌인데, 근데 집이 내가 하나 있는 거 본 거 같은데 차도 충분히 올라오겠네, 집만 있으면. 이쪽에 집이 없었구나. 난 있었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또 보니까 또 절경이네요. 여기서 보니까. 어휴, 이쪽으로 지금 도로가 계속 나 있나 본데, 이쪽으로 계속 가봐야 되겠다. 여러분 완전 첩첩산골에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지금. 아, 야, 참 좋은 마을이구나 여기가. 그래서 사람들이 영동에 하는 사람들이 많았네요. 아이고, 운동 잘합니다. 저는 시골 공기, 이 아주 상쾌한 시골 공기를 먹어서 제가 저 유튜브가 뭐 큰 저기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재밌습니다. 이게 다니다 보니까는 좋은 정보도 이렇게 올려줘서 보람도 느끼고요. 아주 사람들이, 구독자님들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 생으로 다 그냥 뭐 편집 없이, 저는 잘못 찍어도 뭐 거의 그냥 올리기 때문에 뭐 실수하는 게 많은데 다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 시골 마을 이렇게 좋은 마을만 찾아다니면서 이거 영상으로 찍어서 외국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한테 올리는데 여기가 여기 영동군으로 들어간다면서요?
영동군 예, 용산면 금곡리.
제가 지금 용산면 금곡리, 금곡리가 마을 아까 경로당 거기가 이제 있었으니까 금곡리 경로당.
예. 예. 예.
여기가 가구 수가 한 40가구 정도 아주머니시네.
예.
<laughs> 올해 연세 어떻게 되셨어요?
할머니지?
69이요.
아주머니시네. 아유, 아유, 그래도 건강하시네.
할머니요, 할머니. 아이고, 이거 나올 건데, 큰일 났네.
안 나와. 사람 안 찍고 마을만 지금 이게 그래서 너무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도 많이 보고 막 힐링 된다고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옥천을 다녔어요.
마을만. 예. 예, 예.
그동안 보은하고.
네네네.
근데 이제 영동을 어떻게 와봤네. 고개 하나 넘었더니 영동이던데 청성면.
그렇지.
제가 그 대사리에서 넘어왔거든요.
네네. 형.
그랬더니 바로 나 이거 옥천인 줄 알고 그랬더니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예, 이쪽으로 돌아야지.
아, 여기 그래도 아, 여기에서 보니까 배경이 너무 좋더라고.
예.
지금 뭐 말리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들깨.
들깨요, 들깨.
여러분 여기 시골에서는 들깨 이제 지금 막 이제 말려야만이 되는 그런 건가 봅니다.
들깨. 예, 들깨 들어서 이제 들깨. 예, 예. 예, 예. 들깨.
아, 여기 뭐 저 혼자 사시는 거예요? 아, 뭐 가족들하고 같이 사시는 게?
나는 이제 우리 같이 살지, 둘이.
아, 여기 뭐,
요거 우리 집이 아니고 요거는 남의 집인데,
사람 안 살잖아, 이거.
이건 빈집이요.
아, 이런 것 좀 어떻게 팔거나 뭐 임대로 이렇게 놀 그런 건 몰라요, 혹시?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집이 그냥 사람 살아도 아무 하자가 없는 집이잖아, 지금.
예, 예.
아, 그럼,
되는데 요 밑에 집에서 이거를 관리하면서 자기네가 이제 집을 새로 지가지고 아내가 너무 깨끗하니까 농촌에 살다 보면 지저분한 게 많거든요.
예. 어, 어, 예. 아, 여기다 창고식으로 써는구나.
그런 게 이제 그렇지 관리해주고 이제 예.
아, 관리해주고. 뭐, 이게 뭐 그럼 지상권 건물 뭐 그런 거요?
그 아내 같은 데도
그 왜 땅 주인, 집주인 따로 있는 거. 마당도 좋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런 거요?
네,
아, 여러분 여기 용산, 여기 아까 금곡리에 오시면 이런 건물도 있답니다.
있지요.
그래서 이게 도시분들이요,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데 임대로다가 몇 년이라도 좀 살고 싶어.
네.
제가 이거, 예, 요런 거예요.
살고 싶어 해도요.
요런 거. 유튜브로다가 이 시골 마을, 시골 마을 선전하는 거.
유튜브가 저 앞전에 예, 저번에 저 그 경로 회장이 저기서 저 뭐야 대전서 와가지고 유튜브라 하면서 이거 하면서 경로 회장 보고 그때 추석 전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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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얘야 벌써 올해는 뭐
어,
코로나 때문에 힘드니까 오지 말고 뭐 명절 잘 세고 뭐 어쩌고 이제 시키더라고.
예. 아, 아, 맞아요.
시켜가지고 그렇게 했어.
우리는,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마을에 저기 빈집 같은 거 있는 건 모르시죠?
도로 있지, 있지요.
더러 있는데 이장님 찾아가면, 아, 이 집?
이장님이 이 집이요. 우리 집이
여러분, 여기가 뭐,
여기가 우리 집, 우리 내가 여기 사는데 여기가 이장님인데 요거 이장님 내 집인데 나도 여기 사는데 뭐 좀 늘라고.
이장님이 여기 사신다고? 아, 여기 써있네. 귀농귀촌인 멘토의 집이네.
예.
아, 여러분, 제가 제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 여기 주소 용산면 금곡리 충북 영동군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빈집도 있고 지상권 건물도 있고 여기 있답니다.
경로 회장에서 유튜브 전문가 찾아와가지고 얘야.
여기 멘토 아주 제대로 찾아왔네. 귀농귀촌인 멘토의 집.
귀농귀촌인
아, 아주 여러분 필요하시면 여기 이장님 댁이랍니다.
전에 뭐 이거 이거가 지금 왔어 여기.
여기로 꼭 오셔가지고 시골 빈집 같은 거 이렇게 알아보시면, 여기 이장님 아주 제주 여기 써있네.
우리 집에 와가지고 우리 집을 찾아왔네.
귀농귀촌. 제가 이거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귀농귀촌.
네, 여가 우리 집인데 이제 여기 빈집에 갖다 넣으려고 감따잖아 저 이장은.
아, 야. <laughs> 뭐 감 딴다고?
네, 좀 이따가 저 올라가죠.
아, 여러분 저 이장님은 감 따시라는데 제가 분명히 다시 한번 주소 알려드릴게요.
네.
대한민국 충청북도 영동군 용산면 금곡 1길 49번지가 이장님 댁입니다.
용산면 금곡 1길.
보다시피 여기 멘토의 집이라고 써있죠. 아, 제가 진짜 마을 돌아다니길 잘하는 것 같아요. 여기 오면 빈집 많답니다. 뭐 파는 집, <laughs> 임대집, 아무튼 이장님한테 잘 저기 하시면 좋은 마을에, 여기 진짜 좋아요. 가구수가 작은 마을, 너무 작은 거 싫어하시는 분도 계셨죠. 근데 여기는 아주 한 3, 40가구 되죠.
예.
그 정도 되는 아주 좋은 타집분들도 많이 와 있어요.
왔죠.
그리고 마을에 들어오면 마을 공동기금 뭐 이런 거 돈 내는 거.
조금 있어 50만 원.
아, 맞네. 여기 비싸네요.
예.
저 보훈 옥천은 2, 30만 원대인데.
30만 원에서 올랐어. 올해 50만 원.
아, 여기가, 여기 50만 원만 평생 한 번 내는 거고.
그래, 아이고,
저기 임대로 사는 사람들은 안 내도 되잖아.
임대?
혹시나 뭐 1년치, 2년치 이렇게 왜 시골,
아니, 그런 거 없고 한 번만 내면 이제 지가 뭐 계속 사는 거죠.
그러니까 저기 월세로 만약에 혹시나 살게 되면 그런 돈 안 내도 되지요.
월세고 뭐고 여기는 그런 거는 없을겨, 세 사는 거.
아, 무조건 마을 들어오면 50만 원 내는 거라고요?
아니, 그런 거는 잘 모르고 세 살로 오는 데는 별로 없다 이거지.
잘 모르고. 아, 그렇지. 세 사는 사람은 <laughs> 없어가지고 모르고 이제 여기 마을 정착하시는 분들 안에서 50만 원이랍니다.
예, 예, 예. 그런 건, 예.
여기 영동 왜 그러냐면 여기가 너무 좋으니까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마을이 잘 꾸며놨어요.
저 타지에서 들어와서 집 짓고 사는 사람도 여러 집이시오.
보다시피 도로도 다 있어요. 마을마다.
예, 예.
여러 집이 있고. 텃세는 어떻게 뭐 없어요?
아이고.
<laughs> 마을이
다 할머니들만 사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사는데 무슨 터가 있어.
마을의 텃세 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제 영상 보는 분들은요, 몇 년씩 시골 연구한 사람들이에요. 시골에.
우리도 저 서울서 와가지고 지금 한 올해 이제 8년째 서울서 와가지고 이제 살잖아요.
그래서 뭐 그냥 뭐 저기가 아니라 시골을 너무 좋아하는 분들만 이 영상 보는 거예요. 몇 년 전부터 보는 게 그분들은.
예. 예, 그 사람들은 이제 나로 보겠지 뭐.
예, 그래서 이분들은, 예, 이분들은 시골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이라.
아이고가 너무 좋아. 좋긴 해. 그런 인을 저거 자연인 하지.
아니, 그러니까 자연인 하고 싶은데 땅이 집이 뭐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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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대표로 다니는 거예요. 그런 입장이 됐더라고요.
예, 맞아. 맞아요.
예, 여러분 여기 이제 저 이제 그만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여기서 다시 한번 여기 이장님 여기 멘토 금곡 저한테 자꾸 묻지 마시고 이거 꼭 영상 보시고 일로 직접 찾아오셔서요. 저기 114로 해서 전화번호 뭐 아시면 더 좋고, 저는 저 그런 거 부동산 업자가 아니라 말할 수 없고요. 여기서 꼭 여기 직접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주 진짜.